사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 여섯 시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급등 종목 분석과 장중 추천까지 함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클릭 잘하셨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고 세력의 수급을 분석해서 쉽고 안전한 투자 여러분들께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사공오공 안전투자 성공단타 도우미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운이 좋으십니다. 자, 이번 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당장 반드시 사셔야 되는 수익이 확실한 급등주 탑쓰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예정 종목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세 개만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확실한 종목으로 제가 딱 세 개만 엄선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주식 임태풍 채널 구독자가 팔천여 명입니다. 제가 구천 명 찍는 게 목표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개수가 스무 개만 더 있으면 이제 백 개입니다. 여러분들 저 좋아요 백 개 채울 수 있도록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 일 분 소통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어요. 녹화 시간을 알려주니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라이브 방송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지아이텍 종목 추천해주셔서 정말 돈 많이 벌었어요. 좋은 정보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 외에도 공매도 관련 정보 알려주셔서 오십만 원까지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코스모화학 추천해서 여러분 수익 났습니다. 자, 추천해주신 여덟 개 종목 중에 두 개를 딱 매수하셨대요. 두 개 매수하셨는데 정말 좋은 수익이 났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댓글 남겨주셨어요. 자, 그리고 분석이 정말 최고십니다. 영상 보고 추가 매수했습니다. 절대 빼지 않습니다. 칠십만 원 갈 때까지 수익 유지하겠습니다. 삼 년치 수익을 한 번에 다 벌었습니다. 절대로 매도하지 않고 매-, 수익 날 때까지 홀딩하겠습니다. 등등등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 힘내라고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댓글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주식 임태풍 채널 팔천 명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자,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께 아모그린텍 추천드렸고 제 매수 사인 맞게 매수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십삼 퍼센트 수익 챙기시고 구백만 원 정도 수익 챙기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께 크리스탈 신소재까지 매수가 매도가 짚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 이렇게 하루 만에 육십칠 퍼센트 천만 원에 가까운 수익 챙기셨고요. 그 외에도 하이드로 리튬 여러분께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라 추천드려서 백삼십 퍼센트 한 달 만에 수익 났고 오천이백만 원 수익 나신 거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들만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큰 수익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방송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소액으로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저는 손실 나지 않는 선에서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게요.
자, 나는 주식을 잘 모른다, 좀 알려줘라 라고 하시는 분, 현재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서 좀 복구가 필요하신 분들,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뜻대로 안 돼서 좀 계속 손실 중이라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너무 올라서 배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수익 내서 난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매일 안전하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어제만 해도 제가 알려드렸던 종목들 아까 추천한 거 여러분들 보셨고 천이백만 원, 천오백만 원 수익 나셨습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 우선 축하드리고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테마는 바로 이차전지 관련 테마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차세대 양극재 분야에서 어떤 종목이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해당 기업을 방문하는 등 이재용 회장까지 동시에 방문하는 등 해당 기업에 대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략 이재용이 사조 정도를 투자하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삼성과 초대박 계약이 나와버렸죠. 무려 사조짜리 계약이 나와줬다. 해당 기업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차전지 관련해서 폭등이 나올 종목은 바로 지엔원 에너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종목 설명 바로 드렸어요. 자, 지엔원 같은 경우는 삼성이랑 인수합병 관련해서 논의가 나오고 있고 정부에서 현재 해당 사업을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는 리튬 추출 기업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배터리를 만들거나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들한테 아주 필수적인 원료인 리튬을 공급하는 세계 일 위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리튬 추출 기업과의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현재 금보다 귀하다는 리튬을 확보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종목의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이 해당 종목을 어떻게든 떨어뜨려서 매집을 하려고 하고 있으나 현실은 어떨까요? 해당 종목의 호재가 너무 많아서 주가가 하루가 다르게 계속 계단식처럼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한테 큰 상승을 줄 이차전지 관련 사월의 대박 종목은 어떤 거다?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엔원 에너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한국의 배터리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 있고 북미 시장까지 현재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많은 배터리를 만들 때 필수적인 것은 바로 리튬이라는 거예요. 자, 삼성도 필요한 게 리튬이고 엘지도 필요한 게 리튬이다. 근데 그 리튬을 만드는 회사가 어디냐? 지엔원 에너지라는 거예요. 자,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이고 북미 시장의 공장들도 이렇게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실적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지엔원 에너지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만드는 족족 물건이 팔리고 있고 리튬 관련 값어치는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하루가 빨리 해당 종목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구독자 퀴즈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퀴즈를 맞추신 분들에게는 사월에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제가 저장해 놓은 비공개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자, 이렇게 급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정리해 놓은 사월에 급등 종목을 정리한 비공개 리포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해당 리포트 받아보시면 사월에 급등 종목을 투자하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사월에 비공개 자료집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나노신소재 삼십칠 퍼센트 수익, 코스모화학 십일 퍼센트 수익, 성일하이텍 십이 퍼센트 수익 이렇게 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퀴즈 맞추시고 사월에 추천 종목을 정리해 놓은 비공개 자료집 반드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다시 퀴즈로 돌아와서 이차전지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을 정답을 아시는 분은 보내주시면 돼요. 일 번 에코프로, 이 번 포스코케미칼, 삼 번 성일하이텍, 사 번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자, 다음 퀴즈 중에 이차전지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을 정답을 아시는 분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정답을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사월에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정리해 놓은 비공개 자료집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공개 자료집엔 어떤 내용이 들어있다? 자, 이렇게 사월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다 정리해 놨다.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비공개 자료집 받아보시고 사월 달에 투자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돼요. 저번 달 같은 경우는 네 개 종목 드렸는데 네 개 종목 모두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 이 퀴즈 맞춰가지고 비공개 자료집 받아가시고 추천 종목 받아가셔야 됩니다. 퀴즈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에게는 검색 찬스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검색하셔서 정답 반드시 맞추시고 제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 보내주신 즉시 제가 이 비공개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게요. 자, 다시 지엔원 에너지로 돌아와서 지엔원 에너지 같은 경우는 전기차의 심장은 배터리죠. 그 배터리는 영업이익률이 전기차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부품이에요. 가장 먹거리가 많은 사업이고 그 사업의 대장주가 에코프로비엠이고 에코프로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에게 양극재의 원료인 리튬을 공급하는 회사가 누구다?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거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칠십팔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와줬어요. 두 배 이상 올랐다는 거죠. 그럼 해당 기업들에게 양극재를 납품하고 있는 리튬 회사인 지엔원 에너지 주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상승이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외국계 사모펀드들이 일조 원 이상의 추가적인 매수세가 지엔원 에너지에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지금 지엔원 에너지를 쓸어 담고 있다. 여러분들도 함께 외국인들과 매수하면 외국인들이 알아서 주가를 올려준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글로벌 전기차 시장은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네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는 게 바로 전기차 시장이에요. 그 전기차 시장의 배터리에 원료가 되는 리튬을 만드는 대장주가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거죠. 시장이 네 배 성장하면 지엔원 에너지의 주가도 네 배 이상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이런 근거에 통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지엔원 에너지 차트를 보면 이렇게 외국인들이랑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호재가 많은 종목인데도 주가가 왜 안 오르고 있을까요? 그거는 세력들이 현재 박스권에 주가를 가뒀기 때문입니다. 만 팔천 원 부근에서 수량을 좀 더 좀 모아서 폭등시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만 팔천 원대 여러분들 같이 들어가시면 함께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일주일 지나고 이 주일 지나면 주가 나중에 오만 원, 십만 원 가면 그때 사면 늦다라는 거죠. 세력이 이렇게 주가를 가두고 있을 때, 매집하고 있을 때 함께 매집해야지 여러분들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다이나믹 디자인 추천해 드렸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받아보시고 매매하신 분들 이렇게 수익 챙기셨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크리스탈 신소재 추천해 드렸고 매매하신 분들 이렇게 육십칠 퍼센트 천팔백만 원 가까운 수익 챙기셨습니다. 수익 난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차전지 관련 종목으로 이엠플러스랑 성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임부장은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수익 난 거 이렇게 다 보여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백이면 백 추천드린 종목들 다 오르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감 있고 확실한 근거가 있을 때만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자, 오늘의 추천 종목도 거두절미하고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호재가 많고 흐름이 많은 지엔원 에너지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하셔야겠죠. 자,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간단합니다. 지엔엔 에너지 외 지엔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장 시작 전 아침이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있잖아요. 이때 세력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거든요. 세력의 움직임을 제가 아침에 딱 분석한 다음에 아침 아홉 시에 여러분들에게 지엔원 에너지 얼마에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가격 전략 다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땡전 한 푼 받지 않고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을 앞으로도 계속 드릴 수가 있겠죠. 삼성이 인수하고 테슬라가 지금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부가 밀어주는 기업이 바로 지엔원 에너지다. 그리고 세력들은 현재 매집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근거가 많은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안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당연히 여러분들 가격 전략 받아보시고 들어가시면 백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지엔원 에너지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엔원 에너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게요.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라고 제 개인 번호로 지엔원 에너지에 지엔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에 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적어가지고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은 매매하시면 아침에 단타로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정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질 끌지 않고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하고 힘내라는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매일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추천해드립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까지 딱 적어서 아침에 장 시작하기 딱 오 분 전 여덟 시 오십오 분쯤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자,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아침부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어제만 해도 제가 여러분들께 크리스탈 신소재 추천해드려서 하루 만에 육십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기셨습니다. 자, 그리고 아모그린텍 많은 분들께 추천해드렸고 그걸로도 수익 내신 거 모두 축하드립니다. 하루 만에 구백사십만 원 정말 큰 돈 버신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께 매집 중인 종목 추천해드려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여러분들 절대로 손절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 전략대로만 매매하신다면 여러분들 손쉽고 안전하게 소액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수익을 매일매일 낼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확천금이 아닌 소액 금액으로 십만 원, 이십만 원 벌어서 부자가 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만 해도 백여 분 정도가 저한테 실시간 방송 참여해서 종목 추천 받고 싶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 문자로 어떤 종목 매수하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장시작 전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아침에 받아서 한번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자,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육 개월 후에 누구나 십억 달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십억 벌게 해드리고 부자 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발걸음은 십만 원 벌고 백만 원 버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액으로 돈 버셔서 천만 원, 일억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참여해주신 만큼 여러분도 인생에 세 번 오는 기회 바로 오늘 잡으셔서 내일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이렇게 문자로 추천받고 큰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 참여시켜드리고 해당 내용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매수하신 분들 이렇게 팔십 퍼센트 이상 사천만 원씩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다이나믹 디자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매 사인 드렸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가지고 매매하신 분들 하루 만에 이천만 원 벌고 사천오백만 원 이렇게 벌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수익이 하루 만에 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려서 여러분들 제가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저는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주식시장이 상승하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하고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인 만큼 여러분들 수익이 아마 절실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현금 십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금 십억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제가 단돈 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육 개월 만에 현금 십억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현금 십억 여러분들 눈에 반드시 담아 놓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어제 제가 추천드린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신 분들도 모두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번 주만 해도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 모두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알려드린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무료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추천드린 종목만 해도 지원엔에너지 백오십 퍼센트 수익, 하이드로 리튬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 탑 머터리얼 백육십 퍼센트 수익, 에스비비테크 이백팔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 제가 히든 종목으로는 에코프로비엠을 추천드렸고 현재 수익률이 천오백 퍼센트가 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는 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이렇게 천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함께 챙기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세력이 매집 중이라고 제가 알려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천이백 퍼센트 수익, 이엠플러스 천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 세력이 매집하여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금방 이렇게 십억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신감 있게 육 개월 만에 여러분들한테 현금 십억을 벌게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프로젝트만 따라오면 백만 원 가지고 시작해서 육 개월 만에 누구나 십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십억 달성하고 그 다음엔 여러분들 백억 달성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세력이 매집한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오는 테마는 바로 이차전지 관련 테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차세대 양극재 부분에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제가 발굴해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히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모두 무료로 어떤 건지 알려드리고 선물로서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천오백 퍼센트 상승하고 천이백 퍼센트 상승하고 천오백 퍼센트 상승하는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여러분들도 함께 매매해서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하시면 한 달 만에 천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세력이 종목을 끌어올려 줄 거예요. 세력이 현재 이 년 동안 해당 종목을 매집하고 악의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린 다음에 저점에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집이 끝나면 앞으로 천오백 퍼센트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시면 이제 천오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천오백만 원 여러분들 다시 투자하시면 이제 일억 오천이 되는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 육 개월 만에 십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세력이 무려 이 년 동안 매집 중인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급등이 나올 종목이고 여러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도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냐면 해당 종목 윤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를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인수합병 관련된 논의가 시작되었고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해당 종목이 상승할 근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 이백팔십 퍼센트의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 매매해서 육 개월 만에 십억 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번 달 에코프로비엠처럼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천이백 퍼센트 상승, 이엠플러스처럼 천오백 퍼센트 상승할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위상단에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작년에 저랑 함께 매매하셔서 백만 원을 시작해서 한 달 만에 일억 사천만 원을 달성하신 분이에요. 자, 이런 분들만 해도 수천 명이 넘고 백억 이상 버셔가지고 건물을 사신 분도 오십 분 이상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백만 원 갖고 시작해서 백억 벌고 건물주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백만 원 가지고도 금방 일억 만들고 일억 가지고도 금방 십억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도 십억 달성 이벤트 참여하셔서 육 개월 만에 십억 벌어 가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저점에서 매수해서 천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 번 왔다라는 기회를 잡으신 거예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십억 벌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런 인생에 세 번 오는 기회를 잡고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인생의 기회 잡아서 여러분들 무료로 백만 원 가지고 육 개월 만에 십억 만들 수 있도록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세력 종목인 만큼 간절하신 분들만 참여하셔서 한 달 만에 일억 벌고 육 개월 만에 십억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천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들도 잡아서 이렇게 십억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이 종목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인생에 세 번 기회 잡-, 잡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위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천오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십억 버시고 부자가 되시는 거예요. 자, 오늘만 해도 백 분 정도가 저한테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문자로 이렇게 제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문자 보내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문자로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인생에 세 번 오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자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반드시 매매하셔서 십억 벌고 부자 되셔야 됩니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수익률이죠. 지원앤 에너지, 하이드로 리튬, 탑 머터리얼, 에스비비테크 역시 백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해당 종목들을 매매 못하신 분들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주 안에 삼백 퍼센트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해당 종목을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한번 챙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